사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쪽에서 제가 출근하면서 항상 이렇게 양만장을 이렇게 담게 되는데요. 뒷걸음질 가능합니다. 평지에서만. 확실히 묵직하네요. 진짜 묵직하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동네 코스입니다. 지금 로켓3를 타고 있지만 뭐 어떤 바이크를 타든 네, 이 길은 진짜 좋습니다. 자, 로켓3 저건 뭐 하는 거야? 확실히 지방도는 차가 또 어디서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됩니다. 하늘도 좋고요. 확실히 로켓3R보다는 GT가 이 핸들바 자체 포지션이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리도 이제 쭉 뻗는 그런 이제 아메리칸 어떤 그런 감성의 느낌을 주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거는 GT가 당연히 좀 편하고, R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공격적으로 뭔가 코너링을 공략한다든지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탈 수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로켓 R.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에서 이렇게 라이딩 하다 보니까 똑같은 바이크를 타더라도 네, 어떤 환경에서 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남한강을 끼고 지방도로 달릴 때의 기분은 늘 좋으네요. 오늘 2500cc의 괴물을 타면서 거의 1시간 제 몸에 좀 쫙 붙는 느낌이지 않나. 나름 스탠딩도 되긴 하네요. 어색한 느낌일 수 있는데 조금 스트레칭 할 때, 뭐 지금 시승 얘기는 아니지만 주말 되면요 라이더 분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배기 사운드도 어마어마하고 바이크 지나가는 양도 어마어마하고, 서울에만 살다가 양평에서 살다 보니까 너무 배기 사운드가 크면 힘들긴 하더라고요. 야, 요거는 배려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노란색 범블비 조금만 서로 조금 배려하면 좋지 않을까.
좀 전에도 할리 타시는 분들 뭐 텐덤에서 같이 가시는데 저희 동네에 이렇게 많이 다니신다라는 거, 가끔은 나와서 좀 사진을 한번 담아드리고 싶을 때도 있긴 해요. 사실 트라이엄프에서 거의 웬만한 시승차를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드릴 수밖에 없긴 한 것 같아요. 시승차 운영이 마냥 쉬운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밖에 기온 27도, 저희 동네에도 아주 그 사람들에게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는, 제가 이쪽으로 출근하면서 이런 형태로 양만장을 담습니다. 잠깐 세워볼까요? 이쪽에서 제가 출근하면서 항상 이렇게 양만장을 이렇게 담게 되는데요. 이렇게 로켓3랑 양만장을 딱 앞에 두고 이렇게 서 있으니까 느낌이 좀 새롭긴 하네요. 로켓3R 정말 무시무시한 녀석인데 좀 마음을 편하게 여유있게 라이딩 하시면 또 이 녀석의 정말 그 웅장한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이 후적이 매력이네. GT랑 다른가? 이거는 제가 한번 가서 꼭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늦었어, 늦었어, 빨리. 안녕하세요. 자, 크루즈 컨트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잡으면 바로 풀리고요. 크루즈 기능은 진짜 장거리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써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감성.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하면 오른손으로 라이더와 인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야간 모드도 있네요. 여기가 길이 좀 안 좋긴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winding을 코너를 빠져나가는데 뭐, 네, 무리 없이 네, 잘 나갑니다. 살짝 무서웠어. 과감하게 잘 못하겠어. <laughs> 이쪽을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은 왠지 해외에 나와 있는 느낌? 네. 아니, 기름을 다 쓴 거야? 죄송합니다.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 솔직히 이렇게 잘 나가고 잘 쓰고 웅장한 배기음을 선사해주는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오, 바람이 너무 센데? 오, 바이크가 휘청휘청 하는데?
무서워서 말이 안 났습니다. 못 땡기겠다. 로켓3가 고급유인지 일반유인지 고급유겠죠? 자동으로 바뀌는구나. 혼날 것 같은데 <laughs> 과장님한테. 왜 기름을 로켓3로 이게 달려봤는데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즐겁게 재밌게 탔다. 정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타보세요. 제가 이제 뭐 디아벨과 정말 디테일하게 비교를 할 수 없는 것이, 디아벨도 제가 거의 대략 한 40분 정도 탄 것 같아요. 맛만 봤기 때문에 꼬집어서 비교를 해 드릴 수가 없죠. 둘 다 이제 워낙 힘이 너무 좋은 바이크들이기 때문에 해외 영상에서는 좀 비교하는 영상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런 영상들을 좀 참고하시고요. 시승을 하면서 좀 많이 배우고 있긴 한데 더 노력하는 비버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비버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괴물. 만약 제가 이 바이크를 산다 그러면은 끌바 연습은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무겁거든요. 이 녀석이 가드가 잘 있는지 모르겠어요. 트라이엄프 코리아 다 왔어요. 아, 우리 오일 타이머 약속한 시간보다 20분 오버됐네요. 등도 부드럽게 잘 되고요. 이 묵직한 놈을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고생했다. 괜찮네. 아, 이거 세차 제가 해드려야 되겠네.